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의 말씀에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빛 비춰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계시의 말씀, 또 실제적으로 여러분 안에 기름 발라진 말씀은 어떠한 말씀입니까? 주님은 저에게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나는 영인 하나님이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영인 나를 모른다. 생명인 나를 모르고 단지 문자적으로 나를 알려고 한다. 문자적으로만 나를 알려고 한다. 문자 안에 나를 가두려고 한다. 특정한 사상 안에 나를 가두려고 하고, 특정한 관념 안에 나를 가두려 하고, 어떠한 일이나 행위나 실행들 안에서 나를 가두려고 한다. 그러나 나는 영이다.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나를 죽은 문자 안에서 알려고 하지 마라. 그것은 오히려 너를 수고하게 하고 무거운 짐을 지게 하고 결코 너를 그러한 옛사람에게서부터 벗어나게 하지 못한다. 육체의 정욕과 욕망과 욕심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한다. 세상의 그런 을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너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다. 이 세상의 많은 것들로부터 너를 구출해낼 수 없다. 그러한 것들이 또 종교적인 것들, 많은 것들이 위선적인 것인데, 내가 없는 것인데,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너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 그것이 너를 도울 수 없고 너를 도와줄 수 없다. 너는 나에게 나와야 되고, 너는 나를 접촉해야 되고, 너에게는 내가 필요하다. 그렇지 않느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나에게 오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길이다. 내가 진리이고 내가 생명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고 헤매고 있다. 또 그것들이 나인 줄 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아니다. 나는 문자가 아니다. 나는 좋은 사상도 아니고 좋은 관념도 아니고 좋은 실행도 아니다. 나는 영이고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나는 너의 영 안에 있고 너의 마음 안에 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나를 주님으로 인정하고 나를 왕으로 너가 인정하고 무릎 꿇어라. 나의 말에 복종해라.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에 기록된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 성도들이 마케도니아 전 지역과 아가야에서 믿음의 본이 되었던 것처럼 너도 그러한 믿음의 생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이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었다. 나를 믿는 믿음 때문에 그들에게 고난이 있었다. 바울에게 있었던 고난이 그들에게도 있었고, 바울이 달려간 믿음의 선한 싸움과 믿음의 선한 경주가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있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성령 안에서 성령의 기름 바르심과 말씀하심과 운행하심과 역사하심 안에서 그들이 나의 죽음을 본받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나의 부활의 능력 안에서 발견되어 줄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큰 확신 가운데, 큰 믿음과 신뢰 안에서, 나를 믿는 큰 확신과 신뢰 안에서 나타났다. 내가 그렇게 나타나고자 한다면 너는 내가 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는 문자가 아니다. 내가 너에게 여러 번 이야기해 주는데 나는 문자가 아니고 영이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 말하지 않았느냐. 지금 주님은 영이시다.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다고 바울이 말하지 않았느냐. 너는 나를 영으로서 알아야 한다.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로 인하여 살리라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이 나로 인하여 살고 있다고 너는 생각하느냐? 영이요 생명이요 말씀인 나에 의하여 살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면 그들이 문자와 교리적으로 사상적으로 실행들 안에서 단지 경건한 모양들 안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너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 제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을 읽을 때, 또 골로새서를 읽고 저희가 데살로니가전서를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를 읽을 때도 주님이 늘 같은 영과 같은 생각과 같은 뜻으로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데살로니가전서의 일 장을 오늘 읽을 때도 주님은 동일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게 저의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 많은 믿는 이들의 문제인 것이죠. 주님은 그분 자신에게로 나오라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들아 다 나에게로 오라고 주님은 지금도 매일같이 부르짖고 계신 것이죠. 명절 끝날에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안 믿는 이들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믿는 이들에게 말했어요. 다 빗나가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 보실 때는 성령의 애통하심, 비통해하심, 탄식하심을 가지고 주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여러분, 우린 주님 그분 자신께 나아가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나아가는 그분은 영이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에서 구약에는 이런 돌판에 새긴 이 사역, 이 잉크로 쓴 사역에 의해서 옛 언약의 사역이 세워졌지만 이 신약에서 새 언약의 사역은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우리 생각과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이 새겨진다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나타날 수 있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그리스도의 증인들로서, 대사로서 나타날 수 있다고 바울은 고린도 후서 삼 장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이 성도들은 그러한 영적인 건강한 상태에서 경건에 이르는 그런 삶을 실제적으로 살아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서 말해주고 있는 이 말씀들의 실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서 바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사 절에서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하나님에 의하여 선택되었다는 것을 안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마케도니아로 간 것은 첫 번째 성이 빌립보 성이지 않았습니까? 그곳에서 성령의 강한 역사가 있었어요. 그 강에서 그 기도할 곳을 찾다가 그 빨래하러 나온 그 저기 옷감장수 루디아를 에게 그곳에서 복음이 전파되었고, 그리고 또 귀신 들린 한 여종을 여종이 귀찮게 하였는데 그 귀신을 쫓아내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그들이 그 주인의 이러한 핍박을 받게 되어서 빌립보에 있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그들이 빌립보의 감옥에, 캄캄한 감옥에서 그들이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그때 지진이 일어났죠. 큰 지진이 일어났고 옥문이 열리고 그들의 손발을 채우고 있었던 쇠사슬이 벗겨졌습니다. 간수장도 놀랬고요. 그곳에 있는 많은 죄인들이 놀랬습니다. 빌립보에 있는 교회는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이러한 능력과 확증해 주심 안에서 네, 단시간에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마케도니아의 데살로니가에 있는 곳까지 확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그들에게 전파되었을 때 그들은 이것을 단지 어떠한 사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관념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나의 모든 죄들을 용서해 주시고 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네, 제가 그걸 믿습니다. 하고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사실을 깨닫는 그 수준을 넘어서 그들은 성령 안에서 자기들이 들은 그 복음의 말씀의 실제에 이르는 계시가 있는 믿음과 계시가 있는 체험과 능력 안에서 그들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그들의 죽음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죽으심의 이러한 능력이 그들의 이러한 존재 안에서 나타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의 그런 역사와 능력이 그들의 생명이 되고 그들의 삶이 되고 그들의 인격으로서 나타나졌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 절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단지 복음 말로만 너희에게 간 것이 아니라 능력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많은 확신 안에서라고 바울이 말해 주었습니다. 왜? 그, 그들이 그렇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타나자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나타나고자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 그분 자신이 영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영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그분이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데, 이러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려면은 단지 지식적으로, 사상적으로, 교리적으로, 관념적으로 이분을 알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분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집안에 전기가 들어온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식당에 가서 이 음식 사진만 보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음식을 먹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주님은 분명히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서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로 인하여 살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먹을 수가 있습니까? 이천 년 전에 사신 분이에요. 이 땅에 오시, 성육신하셔서 오셨던 분이고 죽고 부활하신 분이세요. 그분은 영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기가 어느 곳에 있든지 있는 것, 이, 존재하는 것과 같이 영이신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나 그분은 존재하고 계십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존재하고 만물이 그분을 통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 때 우리는 그분을 먹을 수가 있어요. 주님이 말한 말씀입니다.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로 인하여 살리라. 우리가 그분을 먹을 수 있는 이유는 그분이 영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단지 지식적으로만 우리 생각의 이해의 영역 안에서만 그것을 담고 있다면 우리가 이 영이신 하나님을 능력 안에서 성령 안에서 많은 확신 안에서 아는데 이르는데 많은 부분 제한이 있게 되고요. 결국은 우리가 종교적인 생활 안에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은 이 영이신 하나님을 알 때 제대로 그것이 올바르게 믿는 이들 안에 적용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오 장 그 십육 절과 이십오 절에서도 너희는 성령을 따라서 살고 행하라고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가 다 가면은 다른 보혜사를 보내준다고 말씀했는데 이 다른 보혜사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보내주시기로 한 바로 성령 하나님이에요. 이 성령 하나님의 기름 바르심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지 못하면, 없으면, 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먹을 수가 없어요. 이 말씀 안에 있는 영과 생명을 우리가 접촉할 수 없어요. 그 십이 년 동안 혈루병에 걸려서 이제 죽게 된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을 때 그 예수님의 몸에서 능력이 그 여인에게 들어가서 그 죽을 병을 살렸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성령의 기름 바르심 안으로 들어갈 때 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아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지게 해줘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질 수 있게 해주고요. 우리 안에 있는 죽음의 이 요소들, 우리를 죽게 하는 것들, 사탄으로부터 오는 많은 어둠들, 흑암의 이러한 세력들, 죄의 이러한 권세들을 다 네, 끝나게 해줍니다. 죽게 하는 그런 많은 질병들, 사탄의 포로되어 있던 것들, 많은 어둠들, 예수 그리스도 만지면 다 치료됩니다. 다 낫게 돼요. 자유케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과 또 예수님께서 주시는 측량할 수 없는 이러한 풍성들과 하나님의 이러한 영광을 여러분 받아들이게 되고 정말 풍성한 이런 하나님의 이러한 생명을 얻어서 정말 이러한 성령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은 그러한 상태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 놀라운 교회 생활을 한 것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서 말을 해주, 해줘요. 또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너희가 많은 환난 안에서 성령의 기쁨을 가지고서 말씀을 받아들이며 너희가, 너희가 우리와 주님께 속하여 따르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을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인가 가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을 했어요. 그들은 그런 생활을 살고 있었어요. 바울은 다시 한번 그것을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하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지를 아는 믿음 안에 있었어요. 그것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 사상적으로, 관념적인 것 안에 제한하지 않고요. 그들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능력 안에서 살았고, 그러한 믿음 안에서 큰 확신, 많은 확신 가운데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환난을 받을 자격이 있었어요. 많은 고통을 받을 자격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러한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그들이 사는 곳, 마케도니아의 데살로니가뿐만 아니라 마케도니아 전 지역에도 나아가서 증거할 수 있고 복음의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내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믿음의 생활은 아가야에 있어서도 네, 소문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칠 절 말씀에 나오고 또 팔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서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었는가 보면은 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 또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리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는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은 정말 말씀이 정말 살아 있었고요. 또 성령이란 큰 능력 안에서 그들이 하나님 그분 자신께로 완전히 돌아선 것이죠. 우상들을 다 버리고 오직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믿음의 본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러한 소망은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서 뭔가 땅에 속한 이러한 소망이 아니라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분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것, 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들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 믿음, 이러한 살아있는 믿음, 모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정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것만을 우리가 바라는 이러한 살아있는 믿음, 정말 성령 안에 있고 능력 안에 있는 믿음, 큰 확신 안에 있는 이런 믿음 안에서 우리가 발견됩시다. 이것은 정말 영이신 하나님을 알 때 가능합니다. 여러분에게 영이신 하나님을 아는 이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영이신 하나님을 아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매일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는데 여러분의 시간을 들이십시오. 사실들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읽고 되새기고 들으시고 묵상하고 기억하고 주님 앞에 머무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름 바르시고 말씀해 주시고 큰 확신을 주시고 큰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갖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